네, 육십팔 한번 볼게요. From, 아, 언제부터 언제까지? 자, fifth to fifteenth century. 자, 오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barbers, 여기 중세 시대네요. 자, 여기 이발사들은 performed, 어, 수행을 했습니다. 자, 무엇을? Many services, 이 많은 서비스들을 수행을 했어요. Including 뭘 포함해서요? Cutting hair, 자, 머리카락을 잘라주기도 하고요. Pulling teeth, 어, 여기서 어, 치아를 이렇게 당겨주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treating medical conditions, 어, 의료, 그쵸? 어, 의료 행위를 또 해주기도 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진행했다. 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백팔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you are never too old. 여러분, 여기서는 too to 요거 보라고 해준 거예요. 자, 너무 나이가 들어서 그래서 뭐 하기에는 또 다른 목표를 세우기에는 절대 나이가 많이 들지가 않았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우리 too to는 해석을 어떻게 했었냐면 너무 뭐뭐 해서, 자, 뭐뭐 할 수 없다로 해석을 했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뭐뭐 할 수 없다. 근데 여기서 뭐뭐 할 수 없지 않다니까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없다는 겁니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해석 잘하는 방법, 부정어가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면 지워주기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너는 나이가 들어도 음, 다른 목표 세울 수 있어. Or to dream, 또 꿈꿀 수 있어. 여기서 or를 기준으로 to부정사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어, new dream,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어. 여러분, 나이랑 정말 꿈은 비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서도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도전하세요. 저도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어, 지금 이루는 꿈 다 이뤄지길 바라면서 또 사백팔십오 번 볼게요. 자, many kinds of animal behavior. 어, 여기서 많은 종류의 이 동물의 이 행동이, 행동들의 많은 종류들이, 자, 이렇게 어, 동물의 행동이 어떻다는 거지? Are. 자, 이건 무엇입니다? The result of habit. 어떤 습관의 결과예요. Rather than, 이거 또 나왔다. 음, 아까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뭐뭐라기보다는, 자, 이렇게 해석했었습니다. 그쵸? 뭐뭐라기보다는 of instinct, 음, 여기 본능의 결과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한 게 아니라 나중에, 그러니까 타고난 게 아니라 습관으로 생겼다, 후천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동물의 habit, 이 습관들, 자, 그리고 또 like 뭐처럼 인간의 customs.
여기선 이제 관습이겠죠. 인간의 관습들처럼 음, 동물의 이 습관들은 can be changed, 바뀔 수가 있어요. Quite rapidly, 굉장히 빠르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앞에 한 문장, and를 기준으로 뒤에 한 문장, 자, 이렇게 어, 연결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죠. 어, 동물이라는 건 원래 타고난 게 아니라 어, 학습이 되는 거니까 예를 들면 사자는 막 무서워서 사람을 해치고 그럴 것 같지만 사람의 손을 아기 때부터 타서 아이고 우리 사자, 우리 애기 귀여워요 하면은 완전 애교쟁이 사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런 얘기 해주는 것이다. 사백팔십육 번 가서 또 보겠습니다. Both, 이 둘 다 optimist, optimist는 낙관주의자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 그리고 pessimist, 염세주의자, 어, 비관적인 사람. 자, 둘 다 이렇게 잡아줬는데요. Both A and B. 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낙관주의자나 아니면 비관주의자 이 둘 다 여기까지 전체가 주어가 되겠죠. 자, 이 둘 다 contribute to. 자, 어떻게 하도록 기여하고 있습니까? To our society. 우리의 이 사회에 기여를 하고 있어요. 자, the optimist. 여기서의 그 낙관주의자는요, invent. 발명합니다. The airplane 해가지고 음, 여기서는 비행기를 어 우리 하늘을 날고 싶은데 하늘을 날자 했으니까 사회에 기여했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뒤에 이 비관주의자들은, 염세주의자들은 뭘 또 만들었냐면 여기 invent는 생략이 된 채로 the parachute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낙하산이니까 아니 하늘 날다가 떨어져서 죽으면 어떡해? 낙하산을 개발하자. 요것도 사람들을 안전하게 하려는 사회한테 기여를 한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각자 어, 자신들이 사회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것도 너무 쉽지로. 병렬 구조 지금 우리 and라든지 아니면 병렬로 묶이는 어, 그런 구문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는요, can hurt, 아플 수가 있대요. 근데 but the way I see it, 내가 그 과거를 보는 그 방식, 응. 그러면 you can either 또 뭐 할 수도 있냐면 지금 either A or B 요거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A이거나 B이거나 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둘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걸 어떤 방식으로 볼 수가 있냐면요 하면서 뒤에 그 방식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당신이 run, 도망치거나 그것으로부터, 그쵸? 과거는 아프지만 그 과거 아픈 상처로부터 도망치거나 아니면 어, 배워서 뭔가 실패를 했더라도 다시 극복하고 학습하고 어, 일어서던가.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다. 그럼 우리 뭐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배우는 걸 선택해야 돼. 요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사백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Perfection. 여기 완벽함. 자, 완벽이라는 게 is achieved. 달성이 되었습니다. 자, 왈, 완벽함이 어떻게 달성이 되는 거냐면 not, 지금 여기서 not, but 또 나와요. not A but B 이것도 말해주려 그러는 것 같아요. A가 아니라 B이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When, 언제냐면 when there is nothing more to add. 어, 더 할 게 없어요. 거기에는 더 할 게 없다. 자, 그게 아니고 더 할 게 없을 때 이 완벽함이 오는 게 아니고 but 그럼 언제 있다? When there is nothing left. 여기 to take away, to take away 여기는 빼는 거거든요. 그래서 뺄 게 남아있지 않을 때 그때 그때가 완벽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은 이런 거죠. 여러분이 자, 완벽한 완벽한 숙제를 해서 자, 과제를 제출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 여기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네? 뭐 이 내용도 있고 이 내용도 있고 다 포함돼서 더 더할 게 없어. 자, 이미 너무 많아. 충분해. 자, 이럴 때 완벽한 게 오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 똑같이 과제를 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한 문장 한 문장이 너무 주옥 같은 어, 아주 너무 중요한 정보고 너무 핵심적인 내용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거 하나를 뺄 수가 없어. 이 자체로 너무 완벽해. 그쵸? 그래서 아, 여기 뺄 게 없을 때 핵심만 쏙쏙 있을 때 그게 완벽한 거다. 뭔가 다 많아가지고 어, 더 추가적으로 할 게 없네 라는 것보다는 뺄 게 없네. 그게 더 훨씬 중요하다. 그러니까 양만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질이 중요하다. 자, 지금 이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사백팔십구 번까지 한번 볼게요. Progress. Progress는 진전, 진보 이런 뜻이니까 진전이 is made, 만들어집니다. Not only but also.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 자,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고요. By the effort, 여기 노력에 의해서 뿐만이 아니라 of the rich and powerful. 어, 우리 요거 한 번 전에 배웠었는데 한 번이 아니라 엄청 여러 번 배웠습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가 오게 되면 우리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the rich니까 부자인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면 되나요? 네.
자, 그래서 이 부자인 사람들 그리고 powerful 했으니까 강력한 힘이 있는, 권력이 있는 이 사람들. 자, 그 사람들에 의한 그런 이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러면 누가 진보를 만드는 거예요? But also, 또한 이라고 했으니까 이들뿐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대상도 참 중요하다라는 건데 by the collective struggles, 이 집단으로 사람들이 애를 써야 한다. 집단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Of everyday individuals, 여기 매일매일의 어떤 개인들이 또 투쟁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 같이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인해서 진보가 이루어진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육십팔도 엄청 금방 봤습니다. 자, 육십구 이제 이어서 달려볼게요.